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9월 6일 수요일이 되겠습니다. 한 주 금방 간다, 그죠? 예. 자, 어제는 전방위적으로 테마주들이 순환이 하루 사이에도 뭐 상당히 강했던 것 같아요. 잘 잡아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의 팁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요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좀 많이 하시고 조건 검색을 많이 하시는데, 통상적으로 이제 일반적인 스윙 종목의 그 패턴과 그리고 급등주 단기 트레이딩 패턴이 다르다, 그죠? 그거를 좀 감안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스윙은 나중에 막 저희 다음 기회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단기 트레이딩을 할 종목들을 여러분들께서 이 그 패턴을 갖다가 만들어야 됩니다. 패턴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은 우리가 이제 시간을 지나면서 이제 그 여러 가지 데이터가 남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이제 테마주들의 급등 초입에서 나타나는 기술적인 동일한 유사성 뭐 이런 부분을 갖다가 비교 검토를 하셔가지고 그러한 이제 패턴과 기술적인 흐름이 나오게 되면은 조건 검색에서 나오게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코스닥과 코스피 합해서 뭐 2000 종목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모든 종목이 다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엄청나게 또 많이 나올 수도 있고, 그죠? 어떻게 이렇게 딱 뭐 선별해 가지고 이거다 이런 뭐 가끔가다 한 개씩 나오고 이런 케이스는 없어요. 빠르게 훑어봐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은 종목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듣보잡으로 이상한 뭐 차트 만들어줬고 조건 검색에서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아 차트 좋다 이래가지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 알려진 종목이어야 된다 이거죠. 누구든지 알려져야 된다라는 종목인데 대중성을 갖다 띱니다. 테마는 대중이다. 테마는 대중이고 단순이고 이 개미 투자자들의 특징 자체가 깊이 있는 연구를 하지 않고 종목 그러니까 테마 종목의 스펙트럼 자체가 굉장히 얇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게 되면은 국제유가가 올라가게 된다 이러면은 개미들이 무조건 따라 붙는 게 흥구석유 아니면 한국석유, 극동유화, 뭐 중앙에너비스 뭐 이런 쪽이 되지 않습니까? 그 여타 이제 다른 그 에너지죠. 뭐 대성에너지다, 뭐 대성산업이다 이런 것까지 확장시킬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뭐 그런 개념이고, 그리고 이제 그 저기 요런 저기 이슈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게 되면은 지금 오늘 핫이슈 보시면은 알겠습니다만은 폐식용유로 하늘을 난다 이렇게 해가지고 바이오 디젤 같은 경우 바이오 연료를 갖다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반 대중들이 알고 있는 바이오 디젤은 에코바이오하고 JC케미칼이에요. 이 두 개예요. 그죠? 다른 거 볼 필요 없다 이거죠. 왜냐하면은 개미들은 얘네들 두 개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대중성이 있는 것이 테마의 단기 트레이딩의 대상이 된다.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추격으로 해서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들어가게 되면 물릴 가능성, 뇌동매매에 손실날 가능성이 높은데, 그에 반해서 초입 단계이다. 찌글찌글하게 그냥 뭐 움직임이 없다가 조건 검색에서 만약 에코바이오가 땅 떴어요. 그러면은 아, 폐식용유 바이오 디젤이다. 이렇게 딱 간파를 하고 첫 봉에 쫓아가는 것보다는 첫 봉 이후에 눌리는 게 낫습니다. 그때 진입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앞서 그 움직임이 없다가 첫 번째 움직임이 생긴 거는 어리둥절 장대 양봉이에요. 바로 급등은 못 가요. 어리둥절 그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분명히 위에서 꼬꾸라집니다. 그때 밑에서 잡아야 돼요. 그래서 N자 패턴의 급등을 노려야 돼요. 그게 단기 트레이딩을 연습하는데 연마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듣보잡 종목 하지 말 것, 그리고 개인 투자자 모르는 종목 하지 말 것, 차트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아무 종목 하지 말 것, 우리가 알고 있는 종목 할 것, 개인 투자자 알고 있는 종목 할 것, 그리고 요즘 트렌드하고 유사성이 있어야 될 것, 그리고 앞서 한 탕 해먹고 두 탕 해먹고 세 탕 해먹는 게 아니고 일정 수준의 조용히 찌그러져 있다가 첫 번째 움직일 것, 그런 거를 체크를 하셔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바이오 디젤 보시고요. 자, 노보디스크 공급 계약 제약속, 공급 제약속, 뭔 말인가 모르겠네요. 기자가 좀 말을 갖다 이상하게 했네요. 영국에서 체중 감량 약 위고비 출시했다라는 소식. 그리고 일동하고 일동제약 홀딩스, 일동홀딩스 뭐 이런 쪽도 이 비만약을 지금 임상 승인을 받았습니다. 국내에서. 그것 때문에 어제 시간에서 상한가 들어갔기 때문에 비만약 관련해서 보는데, 우리가 비만약이다 이러면은 이제 그 펩트론, 애니젠, 라파스, 인벤티지랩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이 외에 다른 종목이 급등한다 이러면은 조금 전문화된 애들이 대규모 자금을 가지고 급등을 시킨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 것들은 조금 더 강하겠죠. 연속성이 있겠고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사이버 보안 유니콘 만든다. 1조 1000억 투입해서 5대 강국, 5대 보안 강국 도약이다. 자, 요거 어제도 좀 움직임이 있었어요. 특히 이제 씨큐레터는 계속 강했고요. 장중에 싸이버원이 8%에서 9% 급등을 했다가 바로 꼬꾸라지는 그런 양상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보안주들 보도록 합니다. 자, 커뮤니티 예약 헬스케어를 앱 하나로 삼성물산 홈닉 제시에, 이건 이제 이 원격 의료 헬스케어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차세대 캐시 디램 개발 삼성에서 패키징에만 2조 투자. 패키징 하는 거는 누가 이야기하는데 기술로 보면은 우리나라 쪽한테는 안 준다라는 이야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HBM이라고 딱 찍어가지고 개인들이 알고 있는 거 하나마이크론 저거 샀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급등 나왔던 거 상한가 들어갔었잖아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 한미 반도체인데, 그죠? 한미 반도체. 그리고 인텍플러스, 대덕전자, 심텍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자, SK 넥슬리스가 일본 배터리사하고 2조짜리 동박 공급 계약 체결했다는 소식. 요것도 2차전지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어제 에코프로가 저점 찍고 올라왔어요. 그럼 포스코냐 에코프로냐 이런 건데, 어제 에코프로가 또다시 공매도가 최대화 이렇게 됐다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포스코 쪽으로 봅니다. 자, 모건스탠리 폴더블 폰 연 45% 성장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KH바텍, 성현하이테크, JNTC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자, 유코 등장에 코로나 이전 매출 회복한 카지노 사업. 이거는 파라다이스 GKL, 롯데관광, 아난틱, 강원랜드 보도록 하고요. 자, 우주항공청 설치, 추석 전에 결론 낸답니다. 우주항공주 보도록 합니다. 자, 러시아, 사우디가 또 발목이다. 90달러 넘는 유가 충격 온화. 자, 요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예, 어떤 테마가 형성이 되면은 개별이 개인들이 잘 아는 대중성을 띠는 종목들로 붙어라. 자, UAM 안전기준 마련 물고 튼다. 교통안전공단, 항공안전기술원 맞선이다. 자, 네온테크, 베셀, 파이버프로, 기산텔레콤, 제네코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자, 미국의 김정은 이르면 다음 주 <clears throat> 러시아 방문, 푸틴과 무기거래 논의다. 방산주 보도록 합니다. 자, 5년 걸리던 실험도 15분 만에 인공지능 개발, 신약 임상 나선다. 신테카 바이오부터 해서 지니너스, 브루노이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합니다.
자, YTN 지분 매각 광고 요거 때문에 YTN 요 근래 좀 움직였는데 이제는 조금 이제 떨떠름해질 것 같아요. 관심 가지 마시고요. 예. 자, 그래서 인공지능 신약 개발, 그리고 방산주, 드론 관련주 하고요. 예, 유가 관련주, 우주항공청 관련주, 카지노 관련주, 유코 관련주도 같이 보시면 됩니다. 어제 아이패밀리 SC 같은 경우도 좀 움직임이 나쁘지 않았어요. 위쪽으로 튀려고 하는 좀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폰 관련주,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 반도체, 헬스케어 관련주, 보안 관련주, 비만약 관련주, 바이오, 디젤 관련주, 오늘 이렇게 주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그리고 혹시 몰라서 그 제 방송, 그 생방송 그 사이트를 다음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네.